그럼 힌트라도 줘. 힌트? 음 좋아. 키워드를 몇 개로 해야지. 밤, 위스키, 호텔, 섹가! <laughs> 호텔에 가면 되는 거야? 언, 어! 늦게 온 나 업스테가? 야, 씨. 어, 어이구야. 피곤한 수요일 아침이다. 오늘 찍을 거는 모르겠어. 나 이게 이, 삼 일 후에 내가 이걸 <laughs> 편집에, 편집에다 쓸지를 잘 모르겠는데 녹화하기 위해서 목도 좀 풀어야 되고 정신도 좀 깰 겸 니케 숙제도 좀 할 겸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었습니다. 그때 제가 하, 언제 니케를 마지막에 했었죠? 아, 한 달 했네? 그때 많은 니 할배들의 성원을 받았는데 할배들이 해라 해서 한 건 아니고 재밌더라고요. 계속 하는데 이쁜 캐릭터도 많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요새 나름 내 삶의 낙이야. 그렇다 막 공략 이거 가면서 막 빡세게 즐긴다기보다 그냥 나름대로 즐기고 있습니다. 어이, 오늘 또 우리 로산나한테 블라블라가 왔네요. 네. 이사벨부터 지휘관실 비밀. 오호, 특히 그거잖아요. 얀데레잖아요. 야, 이런 얀데레. 저는 이런 얀데레 좋아합니다. 솔직히. <laughs> 난, 난 얀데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<laughs> 왜냐면 나는 연인이 있을 때 유교적인 사람이고. 있었던 적이 있냐고? 아니, 그건 아닌데. <laughs> 아이 새끼야! 야, 로산나. 네, 전달받지 못한 우리 약속. 같이 어, 밥 먹기는 너무 식상해. 아니, 식상하다기보다 너무 노멀해. 같이 영화 보기라고 바꾸면 이제 그때부터는 뭔가 진짜 본격적으로 노는 느낌이죠. 같이 영화 보기. 이게 순수하네? 틀렸어? 그럼 힌트라도 줘. 힌트? 음 좋아. 키워드를 몇 개로 해야지. 밤, 위스키, 호텔, 섹가! <laughs> 호텔에 가면 되는 거야? 언, 어! 늦게 온 나 업스테가? 야, 씨. 야, 쉣! 너무 달달한데? 대충 적당히 숙제를 즐겨보면서 니케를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. 네, 니 할배들한테 보고하는 거지. 보고! 자, 오늘도 전초기지를 가서 니케들이랑 상담을 먼저 합니다. 상담이 사실 제일 재밌어. 뭔가 좀 미연시한 느낌이랄까? 노이즈, 이 친구도 참 예쁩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차라리 거짓말을 안 하고 솔직하게 대답하기. 어, 와, 솔직한 사람 좋아하나 보다. 같이 무대 영상. 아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같이 보는 계기를 만드는 우리 최, 내 최애 로산나. 본인의 입술을 손으로 두 번 쳤다고? 야씨. 와, 바로 키가. 나도 내 입술을 손으로 두 번 친다고? <laughs> 개웃기네 이거.
앞에 있는 녀석, 아, 그냥 아, 키가라면 안, 안 되는 거였어? 아, 서로 신뢰를 나눈 사이가 된 거야? 어, 이뻐라. <laughs> 이쁘네요. 아, 저 모더니아 뽑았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이틀 전에 그 하루에 한 번 뽑는 거 있거든요. 일 일 일 회 뽑. 거기서 필그림이 딱 뜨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씨발 설마? 하고 봤는데 모더니아 딱 나왔어. 와, 프리바티도 츤데레 같은 성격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중앙정부에서, 아, 지금 나 또 스카우팅하네. 얘도 가만 보면 지휘관 존나 좋아해. 이런 애들한테는 오히려 좀 솔직하게 해가지고 부끄러워하더라도 본인의 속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드러낼 수 있게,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맞습니다. 나와 같이 이런 식으로. <laughs> 이거 말은 이렇게 하지만 되게 좋아하는 중입니다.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상담이 끝났고요. 제가 맨날 아침에 일어나서 니케 숙제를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상담 한 번씩 하고 나면 이제 하루의 시작이 좋지. <laughs> 좀 위험한 거 아니냐고? <laughs> 아, 왜요? 뭐. 이것도 나름 건강한 게임 생활 아닌가요? 아, 맞네. 오늘 또 필그림 몰드 뽑을 수 있는 날이잖아. 기대해봐도 되나? 제가 또 몰드의 신이거든요. 몰드라는 아이템이 확률이 에스에스알 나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, 그 나머지 이제 에스알이나 레어 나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제가 에스에스알을 뽑을 확률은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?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에스에스알 나와요. 확률 진짜 반 말아 먹었거든요. 레드도 너무 곤란한데 지금 파티 조합이 딱 완성돼 있어가지고. <laughs> 아, 마침 또 보라색이 찼는데 보라색도 까보고. 오케이, 좋아. 여기서 이제 나왔고. 자, 필그림 몰드 가자. 후, 오래 기다렸다. 가봅시다. 자, 필그림 뭘까요? 누구세요? 어, 처음 뵙는 분인데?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초면 분이 <laughs> 나오셨네. <laughs> 아, 장하다. <laughs> 훌륭하다. 네, 그래서 오늘, 예, 니케 해봤고요. 재밌습니다. 니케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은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